마가복음 열 장 이십이 절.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어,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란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떻게 어려운지 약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제자들이 심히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자식이나 어미나 아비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예. 에, 천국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우냐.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들어갈 수가 없다 하는 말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왕이신 그 세계, 그러나 사람은 할 수가 없어도 하나님이 할 수 있다 하는 것은 예수님의 대속을 입고 가면, 대속의 공로를 입고 살면 천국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을 입고 사는 것은 일곱 가지 대속을 우리가 입고 이렇게 살 때 이 대속으로 천국을 들어갈 수 있다 하는 말인데, 우리 사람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사람은 영과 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은 영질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요, 육은 물질로 이렇게 영의 형상을 닮은 마음으로, 그 마음의 형상을 닮은 몸으로 지음받은 것이 사람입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야 이 구원을 이루어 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어, 구약에서는 성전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어, 신약에서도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우리의 마음과 몸을 성전으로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구원을 이루어 가려고 하면 성전이 깨끗해져야 돼. 성전을 통해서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러니까 성전에 가서 제사도 지내고 죄사함도 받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어, 구원을 이루었지요. 이런데 신약시대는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이루느냐? 너희가 성전이라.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성전이요, 몸이 성전이요, 영이 성전이다. 그러면 어, 이 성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는 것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어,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과 몸이, 영이 어떻게 되어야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성전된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끗한 성전이 되면 이 구원을 이룰 수 있다 말입니다. 이러니까 자신이 내 안에 주님이 계실 수 있도록, 우리 영 안에는 주님이 항상 내주하고 계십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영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내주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지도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움직이는 마음이 되고 몸이 되어져 갈 때에 우리는 성공하게 되어집니다.
이 세상을 무엇을 가치로 삼아 사는가 하는 것을 어, 다섯 가지로 말씀을 했습니다. 모든 불신자들이 세상을 상대해서 어, 사는 때에 가치 있는 것을 물질을 가치로 여겨서 살고 모든 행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사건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느냐 하는 데 따라서 가치로 여긴다. 또 어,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사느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 하는 데 따라서 어, 가치가 달라지는 것을 어, 배웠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 기도실에 가서 어, 기도하면서 어, 회개를 하니까 건강해지고 또 건강하니까 이제 아, 이, 이 죽는 달까지 예, 내가 건강한 몸으로 이제 건강해졌으니까 세상을 보고 살아야 되겠다 하고 자기 욕심 주장대로 사니까 또 병이 들어서 아프고 이러니까 아, 기도실에 가서 회개하고 자기를 고치고 깨끗게 하니까 기쁘고 즐겁고 건강해져가고 늘 그렇게 하나님과 아, 연결될 때는 깨끗해지고 하나님과 끊어지니까 병이 들고 그런 어, 것을 어, 경험한 것을 어, 증거하는 것을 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하니까 기쁘고 즐겁고 건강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그만 고통이요, 어, 병들고 어려워져 가는 그런 것을 에, 경험한 그 사람, 아, 그 징계가 없는 사람은 사사로운 자식이요 참 아들이 아니라 했습니다. 자, 징계가 있을 때 하나님이 비로소 우리 구원을 시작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 징계가 있을 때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과 자기와의 관계를 바로 만들어서 자기를 깨끗게 해가는 사람은 거기에서 언제든지 주님을 모시고 살 수 있는 이런 자기로 자라갈 수가 있게 됩니다. 아, 이 세상에서 어, 성공과 실패를 기준하기로 사람들은 어, 물질이 많으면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성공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또 자기 하는 일이 성공되어질 때 영광스러운 사람으로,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여기고, 또 자기의 행동이 권위 있는 행동이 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은 영광스럽고 실패가 아, 아, 없이 참 성공되어졌다 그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자기 하는 모든 일이 실패되는 사람이나 자기 한, 하는 행동이 낭패되는 사람, 물질이 예, 다 실패되는 사람은 사람들은 불행한 사람이라. 그러나 물질이 많아지고 하는 일이 성공되어지고 어, 하는 행동이 능력 있게 에, 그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어, 그 사람을 어, 성공한 사람이라, 행복스러운 사람이라 세상은 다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나 그 위에 사람 성공이 있고 사람 실패가 있습니다. 사람이 의인으로 사느냐, 옛사람으로 사느냐, 새사람으로 사느냐, 또 그 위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느냐, 악령으로 사느냐, 여기에 성공과 실패가 있는데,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고 일이 잘 되고 자기 하는 행동들이 형통하고 이렇게 해도 하나님은 모시지 못하고 하나님은 거지가 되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 물질이 부요하고 사건이 모든 하는 일이 성공되어지고 그 사람의 행위가 권위가 있고 그렇게 해도 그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는 털끝만한 것도 관계가 없는 이런 사람으로 순전히 악한 자라, 악한 자라, 이런 사람으로 사니까 사람이 성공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완전히 실패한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래도 세 가지는 성공이 되었습니다. 세 가지는 부요했지만은 마지막에 가보니까 세 가지도 다 실패가 되어지고 맙니다. 홍포 입은 부자는 물질도 성공되고 사건도 성공되고 하는 행위도 다 성공이 되어졌지만은 무궁세계 가니까 재산도 없고 자기가 아무 사건을 처리하려고도 하지 못하고 자기가 형통하게 일을 행동하려고 해도 하나도 할 수 없는 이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이 의인으로 살지 못했고 악인으로 살았기 때문에, 악령으로 인하여 살았기 때문에 그런 실패가 온 것입니다. 세상에서 아브라함과 롯의 성공과 실패를 보고 요셉의 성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아무리 성공이 되어져도 세상에서는 세 가지 성공이 되었다고 좋아하고 해도 위에 두 가지 성공이 되지 아니하면 그것은 세상은 다 실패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 가지가 어렵고 가난해도 두 가지만 성공되어지면 이제 결국에는 세 가지도 다 성공이 되어지는 것을 아브라함과 롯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돈이 많아도 자기가 모든 사건을 잘 처리해도 자기 행위가 권위가 있어도 자기라는 사람이 옛사람으로 살고 새 사람으로 살지 못하면, 악령으로 사는 사람이 되면 이 세 가지가 결국에 실패가 되고 말고 사람 성공이 되고 하나님 성공이 되어지면 세 가지는 영원히 성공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가는 이 성공을 하는 데는 두 가지 성공이 되어야 다섯 가지 성공이 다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이 자기 속에 생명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주님 따라 동하고 정하는 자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자기를 길러가는 그런 걸음을 우리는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세상 성공도 내세 성공도 우리 사람 성공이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